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지난번에 장비 너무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요.
아, 네.
오늘 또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개원을 하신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최신 장비 위주로 이렇게 세팅이 됐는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뭐 특별하게 좀 소개할 만한 장비 있을까요?
최근에 이제 좀 트렌드가 비침습적이면서 좀 받기 편하게 받는 게 트렌드잖아요. 근데 이제 그 중에 토닝과 같이 함께 이제 시너지를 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됐던 구백팔십 나노미터의 레이저 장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브이 구백팔십이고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분류를 굳이 하자면 근적외선에 이제 분류되는 레이저 장비가 되겠습니다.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
이제 레이저면 이제 고유의 파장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 파장에 따라서 이제 발색단이라는 게 이제 정해지는 건데요. 즉 어느 조직에 반응을 해서 레이저가 효과를 내느냐, 이게 발색단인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색소 레이저는 이제 검정색 색소에 반응을 하는 거고요. 이 구백팔십 레이저는 이제 세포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에 이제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제 미토콘드리아라는 게 이제 결국 우리 몸의 에너지 에이티피를 만드는 공장과 같은 이제 그런 이제 기관인데, 얘를 이제 구백팔십 레이저로 자극을 했더니 어 여러 가지 이로운 효과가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빛을 근적외선을 쏴서 이로운 효과를 보는, 이 구백팔십 레이저를 쐈더니 어, 피부 컨디션 자체가 굉장히 건강해지면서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홍조, 그 다음 피부 트러블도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타입 원 콜라겐을 증식시키는 또 그런 또 효과가 있어서, 제가 썼을 때는 이제 토닝과 같이 이제 콤비네이션으로 시술이 들어갔을 때 환자분들이 모공하고 주름이 굉장히 좋아지고, 정말 효과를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약간 팔자주름도 좀 옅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제네시스랑 비교해서는 어때요, 원장님?
비슷한 목적으로 들어가신다고 보면 되겠고요. 대신 좀 더 업그레이드된 좀 넥스트 버전이라고 저는 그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환자분들 만족도는 어떠신가요?
어, 우선은 굉장히 받을 적에 이 자극이 없기 때문에 그냥 좀 따뜻한 기분 정도 굉장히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이고요. 이제 환자분들도 좀 받고 나시면 휴식을 취한 듯한 좀 굉장히 상쾌하다 이런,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효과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원장님도 다른 레이저들을 좀 많이 써보셨는데 구팔공이랑 비교하자면요?
우선은 구백팔십은 어디에 적용해도 사실 좀 약간 감초 역할을 하는 레이저라고 저는 그런 포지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레이저 토닝하고도 이제 같이 콤비네이션을 많이 하지만 뭐 엘디엠 장비라든지 피부 장비 자체를 튼튼하게 해서 홍조와 미백, 그 다음에 이제 염증까지 좀 조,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시술들하고도 좀 많이 지금 콤비네이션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양하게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게 이 장비의 좀 최대의 장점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우선은 이제 얘가 역사를 좀 보면 이제 이 논문적 베이스는 상처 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것부터 시작을 했고요. 이후로는 이제 뭐 통증 조절이나 이쪽으로 해서 이제 쓰이고 있다가 이제는 미용적인 목적으로도 쓰이고 있는 장비여서 어 굉장히 좀 새로운 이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 피비엠 장비는 이제 엘이디라는 장비가 있지 않습니까?
네.
얼굴 올려놓고 쐬는 건데, 얘네는 그거는 전체적으로 쏘기 때문에 뭔가 부분적으로 저희가 이제 포커싱을 맞춰서 좀 시술을 할 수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얘는 내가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효과를 좀 더 집중적으로 볼 수 있게 이제 설계가 된 장비여서 뭐 굉장히 추천할 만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 분이 정말 좀 토닝과 같이 이제 콤비네이션을 해서 이 효과를 좀 많이 보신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구월 십육일에서 십일월 칠일이니까 두 달 뒤에 변화가 되시겠고요. 기본적으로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제 모공도 줄어든 이 모공이 이제 이렇게 좋아졌고, 그 다음에 주름도 선명하게 이제 잡히던 것이 좀 옅어지고, 그리고 이제 팔자도 보면 약간 펴진 듯한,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전반적인 피부 탄력을 개선시켜서 얻을 수 있는 효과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타난 케이스이시고요. 사실 이렇게 단독으로 토닝을 했을 때 이런 효과를 얻기는 굉장히 드문데, 어, 굉장히 효과가 좋은 케이스고, 분들도 보면 모공이 굉장히 좋아지고 톤도 좀 많이 좋아졌고, 그 다음에 이제 공통적으로 해보면 거의 한 한 달 정도에서 두 달이 지나면 효과를 대부분은 좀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장비를 보러 가시죠. 지금 여기가 저희 레이저실이고요. 지금 보시면 색소 레이저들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게 얘가 이제 구팔공 장비가 되겠습니다.
원장님 깔끔한 설명 너무 감사드려요.
아, 네. 뭐 제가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한번 뵐 것 같은데요. 자주 와도 될까요?
그럼 다음에는 어떤 장비로? <laughs>
<laughs> 큐 칠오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요?
칠호. 네, 좋습니다.
네, 큐 칠오로.
네네. 그럼 그때 또 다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